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과 함께하는 40일의 동행 18일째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3장 8절 9절입니다. 오늘 말씀도 마가복음이 아니라 마태복음입니다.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아멘. 오늘의 말씀의 주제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입니다. 유대광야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고 외치는 목소리가 들립니다. 목소리를 따라가 보니 낙타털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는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그곳에는 세례 요한이 외치는 음성에 순종하여 죄를 회개하고 세례를 받는 사람들이 있었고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도 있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을 향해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라고 말합니다. 그들은 세례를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세례를 받으러 온 사람들을 보기 위해 그곳에 있었습니다. 그들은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스스로 아브라함의 후손이며 나름 율법을 잘 지키는 자라고 여겼기에 회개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그들을 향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고 말합니다. 형식적인 회개와 행동의 변화가 없는 입술의 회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삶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가야 됨을 말씀합니다. 이사야 1장 18절 말씀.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오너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빛 같다 하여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빛과 같이 붉어도 양털과 같이 희어질 것이다. 오늘의 한 줄의 기도. 우리에게 회개의 고백과 용서의 은혜가 있게 하소서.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